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오일 금요일 예행자 예수님과 행복하자. 십일월 기억하는 저녁 묵상, 하나님을 만나는 축복의 시간. 이 시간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모든 성도들이 너희에게 문안하되 특별히 가이사의 집 사람들 중 몇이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아멘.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를 마치면서 마지막으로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그의 서신은 은혜로 시작되었고 또한 은혜로 마무리되는 것입니다. 바울의 인사는 단순한 작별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 성도들이 함께 누리는 은혜를 상기시키며 우리 삶의 모든 순간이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져 있음을 되새기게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도 은혜 안에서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께 의지하는 삶을 다짐해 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의 가이사의 집에서 온 성도들, 즉 그리스도를 믿는 형제 자매들로부터 빌립보 성도들에게 문안을 전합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세상의 중심이라 여겨지던 곳, 심지어 황제의 집에서도 자신의 백성을 세워가고 계신다는 의미심장한 메시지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상황이나 장소에서도 일하고 계시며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연결되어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은혜는 국경을 넘어 전 세계 성도들을 연결하는 능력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마지막으로 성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그들 마음속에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 이 은혜는 우리가 스스로 얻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값없이 주신 선물입니다.
바울이 은혜를 언급하며 서신을 끝맺는 것은 우리 삶의 모든 여정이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되고 또한 은혜로 마쳐야 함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삶의 모든 부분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주님의 사랑에 깊이 감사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기댈 수 있는 확고한 기초입니다. 우리가 부족할 때에도 실패할 때에도 은혜는 여전히 우리와 함께하고 있으며 우리를 인도하고 새롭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은혜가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기를 기대하고 소망하며 그 은혜 안에서 주님을 더 의지하고 신뢰하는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하고 끝이 나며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로 찬양하며 살기로 다짐하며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님, 저의 삶을 시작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이 주신 이 은혜를 잊지 않고 오늘도 그 은혜 안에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함께 하시고 그 은혜를 나누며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